내가 하는 게임에는 어떤 피씨가 적당할까? 귀찮게 알아볼 필요 없이 하나부터 열까지 구매도 편안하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코하이요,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 여러분, 칠월 초 코쌤이 추천해준 월간 견적 모두 보셨죠? 기존 월간 견적과는 다르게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단순히 견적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코잇컴 사이트에 직접 카테고리를 구성해서 사용 용도에 맞춰 구매까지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반응도 너무 좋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저 쏘이가 코쌤에게 바통을 이어받아 이 주간의 컴퓨터 부품들의 변화를 반영한 새로운 칠월 월간 견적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박수! 일 탄과 마찬가지로 금액대와 사용 용도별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라이젠 르누아르 사삼오공 지로 구성된 사십만 원대 피씨입니다. 사 코어 팔 스레드로 기본 사무 작업은 물론 높은 내장 그래픽 성능을 가진 르누아르이기 때문에 롤과 서든 같은 게임까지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한 사양입니다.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는 시스템인 만큼 삼천이백 클럭의 메모리가 듀얼 채널로 구성되어 있어서 동일 메모리 용량 대비 훨씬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경쟁사의 모델과는 다르게 라이젠 씨피유는 삼천이백 클럭의 메모리를 기본으로 지원한다는 것, 성능을 위해서는 듀얼 채널로 구성해야 된다는 것, 게임용 피씨에서는 필수 사양이라는 것, 이젠 모두 알고 계시겠죠? 또한 파워는 사용하기 충분한 슈퍼플라워 오백 와트로 구성되어 있지만 현재 육백 와트로 무상 업그레이드 이벤트를 진행하는 중이라는 건 안 비밀. 해당 파워 제품이 구성된 견적에는 모두 적용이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돈을 적게 들이면서 가벼운 사용 용도로 쓰실 분들에게 아주 좋은 구성입니다. 다음은 라이젠 르누아르 사육오공 지로 구성된 오십만 원대 피씨이고요. 앞서 소개드린 일 번 피씨와 마찬가지로 가성비 게임용 피씨입니다. 하지만 사삼오공 지보다 이 코어 사 스레드가 많은 육 코어 십이 스레드 구성으로 게임을 하시면서 유튜브를 보시거나 여러 인터넷 창을 켜놓으신 분들에게는 보다 적합한 가성비 게임용 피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 게임들은 물론 프리미어 프로, 영상 편집 등의 작업도 충분히 가능한 사양입니다. 메모리 용량도 사삼오공 지 구성과는 다르게 팔 기가 두 장, 총 십육 기가로 구성해서 훨씬 업그레이드 된 성능이 보장되고요. 오버워치도 육십 프레임 플레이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 오버워치 사양을 찾으시는 분들 come on come on! 다음은 인텔 아이쓰리 만백오 에프와 엔비디아 지티엑스 일육오공으로 구성된 칠십만 원대의 라이트 게임용 피씨입니다. 만백오 에프는 인텔 십 세대 만백의 리프레시 제품이고 사 코어 팔 스레드임에도 가격이 많이 저렴한 편인데요. 라이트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께 적합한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과 함께 구성되었기 때문에 중간급 사양의 게임은 모두 플레이가 가능한 가성비 좋은 라이젠 게임 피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버워치는 옵션을 조금 조정하신다면 일사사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배틀그라운드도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사양입니다. 이 말인 즉슨 웬만한 온라인 게임은 옵션 조정을 통해 즐길 수 있는 사양이라는 거겠죠. 이전 구성과 다르게 좀 더 게이밍 느낌이 나도록 케이스도 쿨링이 좋고 디자인도 이쁜 가성비 제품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에이엠디 라이젠 쓰리 삼천삼백 엑스와 엔비디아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로 구성된 구십만 원대 배틀그라운드 일사사 gaming 피씨입니다. 삼천삼백 엑스와 일육오공 슈퍼는 기본적으로 이전 삼 번 구성보다 게이밍 성능이 좋기 때문에 프레임과 주사율이 높아야 플레이하기 좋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을 위한 최소 사양으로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사 코어 팔 스레드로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하면 로드율이 굉장히 높게 오르면서 발열도 같이 높아지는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기반으로 동작하는 라이젠의 피비오 특성에 맞게 별도의 가성비 좋은 씨피유 쿨러도 기본 구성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조금 더 높이거나 넉넉한 환경에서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 옵션에서 그래픽카드를 일육육공 슈퍼로 변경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다섯 번째죠. 인텔 아이 파이브 만사백 에프와 엔비디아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로 구성된 백만 원대 베이직 게임용 피씨입니다. 현재 만사백 에프의 가격이 조금 상승해서 가성비가 살짝 아쉽다고 볼 수 있겠지만 경쟁 상대였던 라이젠 삼천육백이 품절돼버리는 바람에 만사백 에프가 그나마 합리적일 것 같아 구성해봤습니다. 이 정도 사양쯤 되면 웬만한 게임은 가릴 것 없이 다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합리적이고 정석적인 게이밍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좋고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파워는 육백 와트로 무상 업그레이드 되니까 용량 걱정도 없겠죠? 다음은 인텔 아이 파이브 만사백 에프와 엔비디아 알티엑스 이공육공으로 구성된 백십만 원대 게임 성능 강화형 피씨입니다. 이 구성부터는 메인보드도 안정성이 높은 비사육공 박격포 제품으로 변경되고 에스에스디도 오백 기가 용량의 엔브이엠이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그래픽카드도 이공육공으로 구성돼서 일육육공 슈퍼보다 약 이십 퍼센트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게임 옵션을 더 높이고 싶으시거나 프레임이 더 확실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다음은 인텔 아이 파이브 만사백 에프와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육공으로 구성된 백삼십만 원대 풀 에이치디 풀옵션 게임용 피씨입니다. 이 구성은 이전 이공육공 구성보다도 높은 성능의 메인보드와 램으로 변경돼서 프레임 방어도 굉장히 잘 되고요. 풀 에이치디 환경에서는 거의 모든 게임이 모두 풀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옵션 타협을 했을 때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사양 게임을 풀 옵션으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구성을 픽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육공으로 구성된 백오십만 원대 인기 핫 게임용 피씨입니다. 현 시점 가장 인기가 많은 구성으로 높은 gaming 성능을 보여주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가 탑재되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젠 유저시라면 피비오 설정은 필수고 특성에 맞게 추가 공랭 쿨러가 구성되어야겠죠. 기본적으로 높은 프레임 방어력과 평균 프레임 수치를 보여주는 말 그대로 게임을 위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가장 인기가 좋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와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로 구성된 백구십만 원대 큐에이치디 게임용 피씨입니다. 삼공육공 티아이부터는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사용이 충분히 가능한데요. 무려 삼공칠공 티아이가 탑재되어 아주 넉넉한 성능을 보여주는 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펑크 같은 초고사양 게임도 아주 원활하게 가능한 사양이고요. 삼공칠공 티아이에 맞게 칠백오십 와트 용량의 안정성 높은 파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편집 작업이나 원컴 방송까지 생각 중이신 분들은 씨피유를 오천팔백 엑스로 올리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씨피유를 변경하실 분들은 파워도 살짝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대박! 자, 이렇게 오늘 준비된 상품의 성능과 구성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용도와 가격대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필요하신 사양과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성된 부품들은 모두 안정성이 보장된 믿을 수 있는 제품들이라 성능은 물론 에이에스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구성은 칠월 월간 견적 일 탄과 동일하게 코잇컴 사이트의 월간 견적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바로 접속하실 수 있게 각 항목별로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피씨에 포함된 부품이 품절될 경우에는 다른 부품으로 구성이 변경되거나 품절 처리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쏘이는 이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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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꾹 눌러주세요.